어, 물론 이제 국민의힘의 그 일종의 내부 논리로 보면 어, 단일화 프레임이 사실 지긋지긋하니까 이제 그런 말씀도 이해가 되는데, 근데 그게 던져지는 순간 이게 블랙홀이거든요. 모든 걸 다 빨아들여서 이제 안철수 후보가 어딜 가든 어떤 메시지를 내든 질문은 단일화 이렇게 되는 상황이어서 이게 선거 캠페인이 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그걸 많이 당해봐서 알아요.
김태현의 정치쇼.
역시 지금 국민의당의 최고 이슈는 단일화 아니겠습니까?
네네.
뭐 어제 사실은 뭐 이태규 저 정, 성, 성과 선대위 총괄본부장 또 얘기를 하고 안 대표도 얘기를 했지만 역시 가장 관심은 진짜 의도가 뭐냐는 거예요. 정말 하고 싶어서 하는 거냐? 뭐 그런 얘기들 있잖아요. 정말 단일화를 하고 싶어서 야권 단일 후보가 되기 위한 거냐? 아니면 완주를 위한 명분을 찾는 거냐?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던데.
뭐 후자에 대한 부분보다는 음, 전자에 대한 쪽에 저는 음, 생각이 가 있다라고 판단이 들고요.
예. 음, 예.
일단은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일요일 날 특별 기자회견을 통해서 뭐 공교롭게 이제 여권 그 대통령 후보 등록일과 동시에 또 이제 기자회견 통해 가지고 국민 경선 야권 단일화라고 하는 부분들을 이제 제안을 하셨는데요.
예.
그러니까 뭐 여기에 대한 어떤 의도를 두고 여러 가지 뭐 정치권의 뭐 분분한 의견들이 있긴 하겠지만은 어 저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대, 대선이 오늘로 기준 봤을 때는 한 이십여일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고 양당이 사실은 단일화를 위한 물리적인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예.
않다고 판단을 했고 따라서 비교적 최근 최근에 저희 이제 국민의당과 국민의힘이 사칠 서울시장 재보궐 선거를 통해서 양당이 합의했던 이미 방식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방식을 통해서 어 야권의 어떤 그러한 그 정권 교체라고 하는 대의 명분을 어 저희가 이제 제시를 했고 거기에 대한 좀 진정성 있는 국민의힘의 어떤 답변을 저희는 지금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예.
저는 좀 두 가지 대목이 아쉬워요.
두 가지 뭐 아쉽다.
네, 일단 안철수 후보께서 이번 대선 출마하시면서 양당 정치를 극복하고 시대교체로 나가자.
예.
그리고 양당 간의 정치 교체는 기득권 공수교대일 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 구체제의 한 축과 다시 손을 잡고 시대교체를 하겠다는 건 이거 굉장한 모순이다. 그런 점에서 좀 아쉽고요.
음.
두 번째로는 기왕에 단일화를 한다면 왜 지금 시점에 제안을 하셨을까? 예를 들어서 일월 십칠일 날 안철수 후보가 갤럽에서 십칠 퍼센트 지지율을 찍었을 때 그때는 기세가 좋고 이니셔티브가 있었잖아요.
음. 예. 예.
그때 이 카드를 던졌다면 사실은 훨씬 더 안철수 후보가 주도권을 가지고 단일화 국면을 열어나갈 수 있었을 텐데 지금은 그에 비해서 굉장히 수세 국면인데 국민의힘의 태도가 예상됐던 거 아닙니까?
음. 예.
이준석 그 대표 무슨 뭐 손바닥에 손오공 이런 예의 없는 그런 사진을 올리고 그래서 그 시점에 대한 판단, 기왕 단일화를 한다고 했을 때 어, 그게, 그거에 대해서 좀 잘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음. 음. 저 말씀은 제가 이해하기에는 일월 중순에 십칠 퍼센트대면 야 십칠 퍼센트, 야 이거 이러다 이십 퍼센트 넘으면 안철수 후보가 윤석열 후보 잡고 이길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들이 좀 많았을 텐데 지금은 지지도 차가 워낙 어쨌든 뭐 삼십팔, 삼십칠, 팔 뭐 그다음 팔, 구 이렇게 차이가 나니까 야 저거 단일화 여론조사해도 이기기 쉽지 않을 건데 이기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명분 쌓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런 세간의 의혹들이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네네. 일단 지금 이제 그 박원석 단장님 말씀하신 부분에 전 뭐 저도 이제 그 공감, 그 문제 의식에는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예. 예.
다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저희 안철수 후보께서도 누누이 그동안 밝혀왔다시피 어, 이 대선 기간 동안에 본인은 어, 본인은 완주를 할 것이다. 그리고 완주를 통해서 어, 대통령이 당선되기 위해 나왔기 때문에 끊임없이 양당과 뭐 언론을 통해서 단일화의 압력이 저희 당에 가해진 건 사실입니다.
음.
그리고 저희는 저희의 길을 가겠다라고 공고히 입장을 견지해 왔기 때문에 어떤 그 부분에 있어서의 스탠스를 계속 유지해 왔다. 따라서 왜 하필이면 지금 이 시점이냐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동의할 수가 없고요.
음.
다만 이제 지난주 방송을 보니까 저희 이제 박원석 단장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가운데 어, 이런 그 단일화에 대한 목소리를 높여가면 갈수록 저희 당의 어떤 지지율이 어떤 하, 어, 하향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 음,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공감을 하는 입장인데 바로 그런 맥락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선거를 선거가 막판으로 갈수록 양당의 어떠한 그 단일화 프레임에 빠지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안철수 후보를 중간에서 고사를 시키겠다라고 하는 의도로밖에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에 대해서 먼저 선제적으로 저희는 지금 완주의 의사까지도 열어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가능성을 열어두고 어, 저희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한 것이다.
음.
이 음. 단일화 프레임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깨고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저희 당은 앞으로 계속 어, 하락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음, 아니 그 말씀도 일리가 있는데 이게 이제 권투에서도 그렇듯이 상대가 등을 보이면 어, 거기서 상대가 기운을 회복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아니고 몰매를 때린단 말이에요.
네. 더 때려, 더 때려요 와서. 네.
이게 대한민국 대선이 그래요.
음.
그래서 사실은 원래 이제 지지율이 약한 사람이 먼저 단일화 얘기를 꺼내는 게 아니거든요. 전통적인 어떤 이 선거에서의 문법은 좀 의외였고 어제 이태규 본부장이 방송에 나오셔서 했던 말씀이 단일화 프레임을 벗어나기 위한 단일화 제안이다.
음.
어, 물론 이제 국민의힘의 그 일종의 내부 논리로 보면 어, 단일화 프레임이 사실 지긋지긋하니까 이제 그런 말씀도 이해가 되는데 근데 그게 던져지는 순간 이게 블랙홀이거든요. 모든 걸 다 빨아들여서 이제 안철수 후보가 어딜 가든 어떤 메시지를 내든 질문은 단일화 이렇게 되는 상황이어서 이게 선거 캠페인이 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그걸 많이 당해봐서 알아요. 그래서,
네, 네.
음.
그래서 그게 어떤 그 덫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뭐 단일화뿐만 아니라 뭐 연봉 협상할 때도 그렇고 모든 협상을 할 때 상대가 좀 받을 수 있는 카드를 던지면 협상 의지가 있는 건데 상대가 받을 수 없는 카드를 던지면 이거 협상 안 하겠다는 거라고 읽히잖아요.
서울시장 때와 똑같은 방식의 지금 양 어쨌든 사자 대결 기준으로 지지도 차이가 있는 상황에서 윤석열 후보 측에 여론조사 경선합시다.
네네.
이십 일 남았는데 라고 하면 윤석열 후보 측에서 어휴 그래 한번 생각해 볼게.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던지신 거예요? 아니면은 안 받으면 말지 뭐 이런 거예요?
어, 이게 지금 저희 당의 어떤 그런 아까 서두에 말씀드리다시피 저희 당이 고유로 만들어낸 창조적인 어떤 그러한 창작물이 아닙니다.
네. 음.
이미 작년에 선거를 통해서 이뤘던 방식이었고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에 계신 뭐 윤석열 후보라든지 아니면 이준석 당대표 같은 경우에는 다 그런 어떤 세부적인 조항, 이제 그쪽 국민의힘 쪽에서 나오는 어떤 뭐 역선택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세부적인 조항에 있어서 어, 다 없이 저희가 제안했던 그 방식 그대로를 거쳐서 어, 경선을 통해 당선된 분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분에서 뭔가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변명을 위한 변명이다. 저는 회피를 하려고 하는 의도다.
음.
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국민의당의 안철수 후보도 그렇고 국민의당에 이제 함께 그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착하세요, 굉장히. 국민의힘이 어떤 당인지 아직 모르는 것 같아. 방금, 방금 전에 한 말도 돌아서서 바꾸는 당인데 그 당의 룰이 역선택 방지 조항 없는 룰이었기 때문에 경선 과정에서 당연히 이걸 받는 게 당신들의 기준으로 맞지도 않느냐.
음. 네.
그런 얘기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에 국민의힘에 막 귀등으로도 듣지도 않을 겁니다.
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안철수 후보가 차라리 이럴 바에는 정말 이제 공동정부 구상 같은 그런 센 얘기를 가지고 단일화를 던졌다면 어땠을까.
음.
근데 지금 보니까 안철수 후보께서는 아직도 이제 안일화에 대한 미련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사실 여론조사 수치를 보면 아직도 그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양자로, 예, 적, 적합적으로 그냥 조사하면, 예, 예.
이제 그걸 역선택이라고 국민의힘에서는 주장을 하는데 어찌됐건 역선택이 됐건 뭐가 됐건 국민 전체의 그 단일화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안철수 후보가 앞서는 수치들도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기대를 갖고 계신데 제가 보기에는 뭐 이준석 대표의 태도로 보건대 그리고 국민의힘의 어떤 그 생리로 보건대 절대 그걸 받을 가능성이 없어 보인다.
네. 하, 이 질문을 저희가 홍경희 대변인에게 하면 굉장히 곤란해하실 것 같아서 <laughs> 제가 돌려서 박원석 단장한테 좀 여쭤봐야 되겠어요. 이 국민의힘하고 국민의당 단일화요. 지금은 국민의당에서는 이게 마지막 제안이야. 여론조사 아니면 없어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근데 국민의힘에서 얘기하는 그 top-down 방식의 일종의 디제이 연합 같은 그런 형태의 단일화 글로 돌아갈 가능성이 영 퍼센트다.
예. 저는 뭐 그, 예, 저는 그 가능성이나 그 여지가 여론조사 단일화 가능성보다 높다고 보고요.
아니면 조금은 남아있다. 음,
일단 이제 그랬을 때 국민의힘은 시간을 최대한 끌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을 더 빼고 어, 마치 이제 흡수하는 방식으로 단일화를 하려고 할 텐데 어, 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느니 전 뭐 전격적인 그런 두 후보 간의 정치 협상을 통해서 단일화를 하는 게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도 남는 게 많을 텐데 저는 기본적으로 대한민국 정치에서 단일화라는 단어는 추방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어떤 명분을 내세워도 제도에 의한 연정이 아닌 이런 공학적인 단일화는 야합이죠.
음, 그러면 이제 뭐 정의당 입장에서 이번에 단일화 없고 끝까지 완주한다고 하셨잖아요.
아니, 저희는 어제 관훈 토론에서 심 대표가 심 후보가 나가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뭐 그, 예.
내 사전에 단일화는 없다.
음, 아니 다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지금 방금 말씀하신 제도에 의한 연정, 만약에 그런 연정을 민주당에서 제안하면 하실 겁니까?
아니 근데 지금 제도적 조건이 안 돼 있잖아요.
그 제도라는 건, 예.
어제 명동에 가가지고 이재명 후보가 한 얘기 한 말씀 들어보면 다 맞는 얘기예요.
어,
근데 뭐냐면은 그런 제도가 안 갖춰져 있지 않습니까?
예.
예를 들어 대통령 결선 투표제라든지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든지 그런 어떤 책임 정치의 제도를 도입하기 위해서 지난번에 연동형 비례제 개혁을 했는데 위성정당 만들어가지고 스스로 밥상 다 엎었잖아요.
음, 그런 말씀하시는구나. 예. 음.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명동에서 하신 얘기를 저는 열 손으로 혈서를 쓰고 한다 그래도 믿을 수가 없어요.
음, 그 제도가 뒷받침 안 돼 있기 때문에 선거 이후에 다른 얘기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취지신 거예요?
뭐 그럼요.
음, 알겠습니다.
그 단일화에 대한 한 말씀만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아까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일단 저희 입장에서는 우선은 이제 안철수 후보께서 직접 윤석열 후보께 공식적인 입장 표명을 좀 요청을 하셨었기 때문에 아직은 뭐 국민의힘의 어떤 정확한 공식적인 입장이 나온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추측이나 해석은 그 해석의 영역일 뿐인 것이고 조금 저희도 어, 진정성 있는 답이 나오기를 좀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아까 말씀드린다시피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뭐 단일화를 뭐 길게 끌다 뭐 이런 거에 관계없이 저희의 입장은 이 단일화 논의 자체를 길게 끌고 갈 생각이 없습니다.
음.
네, 꼭 없고요.
음,
그래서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또 양당이 뭐 협상단까지 꾸려가지고 여러 가지 뭐 룰을 가지고 이렇게 지리하게 줄다리기 하는 것은 국민들 보시기에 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는 판단 갖고 있기 때문에 짧고 굵게 답을 기다려보고 그다음에 저희가 갈 길을 결정할 것이다.
음, 음, 음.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럼 이번 주말까지가 고비겠네요, 그죠? 네.
뭐 그 시한에 대한 부분은 뭐 저도 알 수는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뭐 십육 일로 시한을 제한했다 이런 얘기도 돌던데 그건 아닌가요?
음,
뭐 저희는 좀 길게 가지 않고 예, 좀 빠른 답변을 원한다 이런 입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뭐 이, 삼 일 기다려보겠다 그런 얘기가 나와서 십육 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음.
십육 일은 또 그죠, 바이든 대통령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침공하겠다, 그게 또 십육 일인데, 아, 십육 일 내일이죠. 아, 뭐 내일 뭐가 많겠네. 자, 요거를 저 어제 사실은 아주 크게 보도된 건 아닌데 양당 후보에 좀 가리고 또 단일화에게 가려서 심상정 후보가 관훈 토론에서 했던 요 이야기, 촛불 정부 실패에 따른 심판론이 강하게 작용하는 선거다, 이번 대선은 촛불 정부가 실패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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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의미에서 이런 말씀하신 거죠?
음, 일단 지금 어, 대선에 대한 어떤 여론조사든 이게 확고부동한 지표 하나가 있습니다.
정권 교체론이요?
정권교체 여론이 한 오십오 퍼센트, 어, 높을 땐 육십 퍼센트 가까이 에, 여론조사 수치가 나왔는데 그건 변동이 없어요.
네.
어, 두 후보 간의 지지율이 변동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 민심의 아주 깊은 기저에 아, 지난 오 년간 문재인 정부의 여러 가지 국정 운영의 문제점에 대한 심판의 의지가 굉장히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지금 이재명 후보가 이런저런 중간에 윤석열 후보의 악재, 뭐 국민의힘의 내분 이런 게 있었는데도 지지율이 치고 올라가지 못했던 근본적인 원인이, 구조적인 원인이 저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 촛불정부 실패를 상징하는 것이 그 촛불정부가 임명한 검찰총장이었던 윤석열 후보가 제일 야당의 대선 후보가 된 겁니다.
음.
아니 국민들이 지난 오 년 동안 박근혜 정권 탄핵 이후에 나라다운 나라 만들어 보라고 행정권력, 입법권력, 지방권력까지 싹 몰아줬어요. 근데 그 힘을 가지고 도대체 이 민주당 정권이 뭘 했습니까? 공정과 상식에 대한 국민들의 믿음을 완전히 뒤엎어버린 조국 사태, 그리고 거듭된 부동산 정책 실패, 그리고 이 승자독식 선거제도 이거 개혁해보자고 선거제도 바꿔놓고 위성정당으로 밥상 엎은 거, 그리고 자, 자, 자신들이 만든 그런 당헌까지 위반해가면서 어, 공천 번복한 거, 이 다 하나하나가 어떻게 보면 국민들의 기대나 혹은 국민들의 믿음 이런 거를 저는 배신한 거였다고 보고, 저는 그 성적표를, 그 누적된 어떤 실패의 성적표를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받, 이 받고 있고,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이재명 후보가 지난 오 년간에 어떻게 보면은 촛불정부 실패에 대한 깊은 성찰을 통해서 뭔가 좀 새로운 개혁의 의지를 가지고 이번 선거에 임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심상정 후보하고 개혁 경쟁을 할 줄 알았는데 지금 윤석열 후보하고 보수 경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보수가 됐다고 보시는구나, 이재명 후보도 정책이.
부동산 정책을 보면 부동산 정책을 보면 똑같아요.
예.
공급 폭탄 내리고 그다음에 규제 완화하고 감세하겠다.
음.
아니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비판하면서 국민의힘이 내놨던 대안이고 줄곧 강조했던 바예요. 그게 맞다면 정권 교체하는 게 맞죠. 정권 넘겨주는 게 맞죠. 그런 점에서 저는 이번 그 대선의 민심은 어쨌든 지난 오 년에 대한 심판의 민심이 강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 오 년 동안에 촛불정부가 실패했다는 여러 가지 이유를 대신 그런 부분은 아마 국민의당이나 국민의힘과 동일해 보여요. 나온 언론 보도를 보면 해결책은 완전 다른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그렇죠.
예.
아니 이제 국민의힘도 사실은 그 과정에서 뭐 그 야당으로 어떤 정, 이 정략적인 비판은 했지만 아, 지금 부동산 정책이 이렇게 실패하는데 국민의힘의 책임은 없습니까? 위성정당 사태의 책임은 없습니까?
음.
그리고 내로남불 정치 뭐 똑같잖아요. 그래서 그 안철수 후보도 과거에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양당 간의 정권 교체 돼봐야 그건 기득권 동수교대고 어, 지금의 양당 체제를 넘어서는 그런 어떤 새로운 정치 체제가 열릴 수 있도록, 즉 이천이십사 년의 총, 총선에 적어도 사 당이나 오 당의 이런 다당제 질서가 국회에서 열릴 수 있도록 국민들이 좀 이번엔 다른 선택을 해주십사.
음.
심상정이 그 역할을 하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심상정 후보는 첫 일정으로 어딜 가시죠?
아, 오늘 호남에서 시작하셨습니다.
호남.
전주에서 출정식을 하고 광주로 가서 또 광주 화정동 그 사고 현장부터 시작해서 쭉 일정을 갖고 계십니다.
예. 어, 어떤 의미일까요? 전주에서 시작해서 광주 가서.
이번에 이제 비호감 대선이잖아요.
예.
역대급. 외신들도 비판을 하는데 이 호남의 그 진보 개혁의 정신 이걸로 이 비호감 대선, 진흙탕 대선을 바로 잡겠다.
예. 예. 어.
그리고 지방이 굉장히 소외된 지역이에요.
예.
지금 지방 소멸 지수 일 위가 호남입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 이 소외되고 배제됐던 어, 지역에 가서 이 지역 시민들과 함께 어, 이른바 이제 이 녹색 전환 그리고 주사일제 복지국가 이런 새로운 미래를 열겠다 이런 의지를 보이기 위해서 갔습니다.
음. 네. 그 호남에서 아직 이재명 후보의 지지가 예전처 예전에 다른 민주당 후보 문재인 대통령 때처럼 완벽하게 모이지 않는 거, 그거를 좀 노려보겠다는 것도 있나요?
그 완벽하게 모이지 않는 이유가 제가 보기에는 뭐 국민의힘의 동진 정책이나 이런 게 아니고 어, 호남 그 이 시민들이 갖고 있는 그런 어떤 개혁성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예. 예.
그 문재인 정부보다 혹은 문재인 대통령보다 이재명 후보가 더 개혁적이고 진보적인가에 대해서 저는 굉장한 회의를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안철수 후보가 첫 일정을 어디서 시작할까?
안철수 후보께서는 오늘 예 오늘 이제 대구 일정을 시작으로 첫 유세 활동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대구 경북. 근데 예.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안철수 후보의 지지층이 보면은 이제 뭐 이제 그 다른 윤석열 후보나 이런 쪽에 비해서 수도권, 중도, 사십, 오십 대 쪽에 좀 있다라는 평가들이 있잖아요.
네네.
근데 수도권도 아니고 안철수 후보의 고향인 부산 피케이도 아니고 보수의 심장인 티케이에서 첫 일정을 시작한다.
네.
왜일까요?
단일화 경선에 대비하시는 것 같은데.
뭐 그런 측면으로 보실 수는 없고요.
<laughs> 예.
일단은 사실은 이제 그 지난 일요일 날 이제 후보 배우 배우자 되시는 이제 김미경 교수께서 이제 코로나 확진이 발생하면서 하루 동안에 조금 공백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첫 일정은 원래 이제 부산 일정을 소화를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대구 경북 쪽으로 이제 가시는 일정이었는데 그게 조금 이제 일정이 변경이 되는 상황 속에서 이제 오늘 여덟 시 삼십 분에 이제 시민들과 인사를 시작으로 첫 유세 일정을 시작을 하셨고요.
음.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원래는 오늘 부산에서 시작할 예정이었단 말씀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부산 일정이 어제 있었습니다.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오늘 대구 지역으로 해서 이제 첫 유세 활동을 시작을 하시는 건데 일단 이 대구라고 하는 지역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안철수 후보의 어떤 서울 수도권 지역이 아닌 왜 대구냐라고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이 있는데 상징성이 좀 있습니다.
아, 예. 음. 예. 예. 보수의 심장인데. 예.
저희 이제 안철수 후보에게 있어서도 이제 네, 그렇습니다.
아, 의료봉사?
그러니까 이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서 또 아무 연고가 없는 안철수 후보께서 어, 지난 이제 그 재작년이죠. 그 코로나 그 의료봉사를 또 대구 동산병원에 가셔가지고 어 시작을 했었던 의미 있는 곳이고 또 그곳에서 많은 어떤 시민들의 어떤 지지와 성원을 또 받으신 부분에 대한 상징성을 가지고 일단 대구에 어 일단 첫 유세 일정으로 시작을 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안철수의 진정성을 보여줄 수 있는 장소다. 이런 의미시고. 예.
그렇습니다. 예. 또 의사 안철수로서 어떤 예.
오. 예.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주제 요거 짧게 좀 짚어보죠. 내일 삼 차 토론은 <laughs> 못 하는 거죠?
네.
내일요.
윤석열 후보가 뭐 시간이 안 된다고 거부해가지고 안 열리게 됐습니다.
네. 어, 이 차 토론에 대해서는 내부적으로 어떤 평가하셨어요? 심상정 후보.
일 차 토론보다는 전체적으로 토론이 좀 박진감이 있었고요.
네.
또 심상정 후보가 그 양당 후보의 어떤 공인으로서 그리고 대통령 후보로서의 자격에 관해서 좀 날카롭게 질문을 했고, 또 그동안의 대선 토론에서 잘 나오지 않았던 뭐 차별금지법과 같은 그런 이슈들을 공론하는 데 일정한 성과가 있었다고 보고요.
네. 음. 네. 음.
어, 전체적으로 이제 세 번의 법정 토론이 남았는데 어, 법정 토론을 좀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토론이었다고 평가합니다.
음. 안철수 후보 쪽은 내부적으로 평가 어떻습니까?
뭐 일단 뭐 저희 후보는 첫 번째 토론회 때 좀 지적이 되었던 아무래도 메시지 전달력에 대한 부분이 좀 완벽하게 좀 보완이 되어서 뭐 그날 있었던 후보들 가운데서는 약점이 없었던 음, 유일한 후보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뭐 예상했던 대로 이제 거대 양당이었던 국민의힘과 민주당 쪽은 일 차 토론회보다는 훨씬 더 강도 있게 좀 네거티브 공방을 벌이지 않았나.
음.
과연 이런 부분들은 국민들께서 어떻게 평가하실지에 대한 것들을 생각해 보면은 어, 좀 갈수록 좀 혼탁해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정치청정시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박원석 공보단, 공보단장, 홍경희 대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